수녀들에서 미카엘라 역 맡은 전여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어떤 상을 이제 부여받는지는 모르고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됐는데요. 사실 들어보니까 제가 받을 상은 아닌 것 같아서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이 진심으로 좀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제 나의 유니아가 되어주신 우리 혜교 언니에게 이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맞는 것 같고, 이제 극 중에서 검은 수녀들이 유니아가 한 생명을 살리고 세상을 떠나게 되고 이제 그의 사랑과 마음을 이어받게 되는 사람이 미카엘라인데, 그래서 아마도 이 상을 주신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황금 촬영상이 이제 촬영 감독님들께서 주시는 시상식이잖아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살면서 누군가의 얼굴을 아주 가만히 아주 깊게 들여다본 순간이 얼마나 있을까. 정말 사랑하는 사람, 혹은 정말 정말 의지하는 친구, 아니면 정말 내 목숨보다 아깝지 않을 나의 가족을 바라봤을 때가 아닐까. 근데 그 순간도 삶이라는 시간에 비한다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영화를 촬영하면서, 드라마라는 것을 촬영하면서 나의 얼굴을 가장 깊이 나보다 더 들여다 봐주시는 분이 제일 먼저 촬영 감독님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모니터 뒤에 계시는 감독님이실 거고 그 주변을 함께 해주시는 스태프분들일 것 같습니다. 영화를 함께 만들어주신, 검은 수녀들을 함께 만들어주신 스태프분들과 모든 배우분들에게 이 감사를 돌리면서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laughs>